생명대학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생명대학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잘 배울 수 있도록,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5번째 시간입니다. 37문부터 39문까지 오늘 배우겠습니다. 37문입니다. 고난을 받아라는 단어, 간단한 단어를 통해 당신이 이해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에 대해서 답은, 그것은 그분이 이 세상에 사셨던 전 생애 동안, 특히 생애 마지막 기간에 온 인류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자신의 몸과 영혼에 짊어지셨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유일한 화목제물로 고난을 당하심으로써 우리 몸과 영혼을 영원한 저주로부터 구원하셨고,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의와 영생을 얻으셨습니다. 38문입니다. 왜 그분은 재판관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셨습니까? 답은, 왜냐하면 그분은 죄 없이 세상의 재판관에게 정죄되었기 때문인데, 이로써 우리가 받아야 하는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39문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이 다른 방법으로 죽는 것보다 더 나은 것입니까? 답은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로써 나는 내게 있는 저주를 그분께서 스스로 지셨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는데, 왜냐하면 십자가의 죽음이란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37문부터 39문 질문들에 대한 답을 읽으시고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이것에 대해서 살펴볼 내용들을 좀 보면서 또 문제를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에 관해 자카리아스 우르시누스는 이렇게 열거합니다. 그가 누리셨을 모든 선한 것들과 더불어 최고의 행복과 기쁨을 이룬 고난. 그러니까 고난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면 그렇다라는 거죠. 첫 번째로. 두 번째 또 죄만을 제외한 우리의 본성의 모든 연약함들, 그런 주리셨고 목마르셨고 피로를 느끼셨고 슬픔과 괴로움을 당하셨다. 예수 그리스도는 죄는 없으시지만 우리들이 당하는 모든 그런 것들을 다 겪으셨다라는 것이죠. 경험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극도의 궁핍함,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극도의 궁핍함이 있었습니다. 네 번째, 무한한 모욕, 치욕, 비방, 중상, 조롱, 시기, 신성 모독, 거부, 배척을 당하셨습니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이제 시편에 나와 있는 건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당하셨다라는 거죠. 그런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예수님께서 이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시험을 받으셨죠. 여섯 번째, 가장 치욕스러운 십자가의 죽음. 십자가의 죽음은 로마 때의 가장 무서운 형벌이었습니다. 치욕스러운 죽음이라는 것이죠. 일곱 번째, 영혼의 가장 쓰라린 고뇌. 이는 온 인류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자각이었음이 분명합니다. 주님께서 이 영혼의 가장 쓰라린 고뇌가 있으셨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은 이걸 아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를 그대로 받으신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보상 혹은 그가 당하신 고난은 다른 사람들의 고통과는 다르다고 하면서 우르시누스는 이렇게 또 열거를 합니다. 형식에서 그리스도께서는 육체와 영혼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완전히 느끼셨고 감내하셨습니다. 이는 다른 어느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것이다. 그렇죠. 하나님의 진노를 그대로, 그 죄의 대가를 그대로 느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차원을 모르는 겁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그대로 느끼셨다라는 것은 우리가 아는데 그게 어떤 것이라는 것은 모르는 거죠. 그걸 느끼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것을, 인류의 모든 죄에 대한 진노를 홀로 담당하셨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은 이해하기 어려운 영역입니다. 이 영역은. 두 번째, 직접적인 원인에서 본다면 그리스도께서는 자기 자신의 죄가 아니라 다른 이들의 죄를 위하여 고난당하신 것이다. 당신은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시죠. 그렇지만 우리의 죄를 당하신 것입니다. 최종적인 원인 혹은 목적에서 본다면 그리스도의 고난은 우리의 죄를 위한 속량이요 유일한 대속적인 희생제사다. 희생제사로 제물로 드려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러나 다른 사람들의 고난에는 이런 성격이 전혀 없고 그저 형벌이거나 시험이거나 혹은 복음 진리에 대한 확증일 뿐이다. 우리들이 이제 고난을 당하잖아요. 사도들이 고난을 당했고 순교를 당했고 그것과 그리스도의 이 고난과는 다른 차원이 있다라고 지금 우르시누스는 말하고 있습니다. 대속적인 희생 제사다라는 부분은 그리스도만이 이것을 감당하신 것이지 다른 사도들이 순교를 했다고 해서 이러한 것으로 가지는 않았던 것이죠. 그리스도는 단번에 완전한 제사를 드리셔서 죄인을 거룩하게 하셨고 거룩하게 하셨죠. 우리가 영원히 거룩해진 겁니다. 이 속죄 제사의 효력은 모든 시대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고난은 영원한 정죄로부터 우리의 몸과 영혼을 구속하고 하나님의 은덕을 누리게 하는 유익을 줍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이 고난의 의미는 대속을 하셨는데 영원한 정죄, 하나님의 저주로부터, 정죄로부터, 이게 이제 지옥에 가고 또 최종적으로는 불못에 가는 그 형벌이죠. 정죄로부터 우리의 몸과 영혼을 구속하셨다. 우리를 그 지옥에서 불못에서 건지신 것이죠. 구속하셨다. 하나님의 은덕을 누리게 하는 유익을 줍니다. 하나님의 은덕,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아들로 삼으셨다. 자녀로 삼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본디오 빌라도는 유대 지방 로마 총독이었죠. 로마 총독. 그리스도는 유대 지도자로부터 핍박을 받았지만 공개적으로 이방인 재판관에 의해 정죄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 지도자들이라는 것은 대제사장들, 뭐 이런 사람들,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핍박을 받았는데 죽여라 했잖아요, 그들이. 재판관은 로마 총독이었다라는 것이죠. 본디오 빌라도가 그리스도의 고난과 관련하여 언급되고 있는 것은 다음의 이유가 있다고 우르시누스는 언급합니다. 다음의 이유가 있다. 이런 이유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 그리스도의 고난과 관련해서 본디오 빌라도 어떤 관련이 있냐면 그리스도께서 이 재판관으로부터, 본디오 빌라도로부터 그의 무죄함에 대한 증언을 얻으셨기 때문입니다. 사실 본디오 빌라도는 예수 그리스도가 죄가 없다고 인정을 했어요. 그리고 손까지 씻었지 않습니까? 나와 이것은 상관이 없다라고. 두 번째, 그가 이 재판관으로 말미암아 무죄를 선언받으셨으나, 무죄를 선언받으셨죠. 풀어주고 싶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기적인 재판을 통해서 정죄를 받으셨다는 것을 우리로 알게 하고자 함입니다. 로마 총독이 최종적인 재판권을 갖고 있었는데 그것을 그대로 통해서, 그런 재판을 통해서 정죄를 받으셨다라는 것이죠. 예언의 성취로 말미암아 감동을 받게 하고자 함입니다. 예언의 성취가 있었다라는 거죠. 예언의 성취. 창세기 49장 10절 보면 그때는 귀가 떠났으니 이는 그가 로마의 재판관에게 정죄를 받았기 때문이라고 우르시누스는 설명합니다. 이 귀가 떠난다라는 말이 이 49장 10절에 있어요. 창세기. 그것이 이 로마의 재판관이 이제 이 재판을 할 때 이렇게 떠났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은 그리스도의 형벌의 극악함이요. 그렇죠. 십자가의 죽음이 어떤 의미가 있냐면 그리스도의 형벌의 극악함이죠. 아주 극도의 그 악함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의 믿음의 확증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이게 성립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는 이런 이유가 있다고 우르시누스는 설명을 합니다. 첫 번째로는 그에게 주어진 저주, 이 저주가 하나님의 저주죠. 이 저주가 우리의 죄 때문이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로 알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은 하나님께 저주받은 죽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십자가의 죽음은 하나님께 저주받은 죽음이라는 것이죠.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나무에 달리면 저주를 받은 거죠. 그렇게 두 번째는 그렇게 하여 형벌이 더 위중하게 되게 하며, 형벌이 위중, 아주 무겁게 느껴지죠. 그리하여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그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책, 우리는 죄를 갖고 있죠. 죄에 대한 책임이 있습니다. 그 대가를 받아야 되죠. 죄책을 스스로 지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것을 지셨죠. 우리의 죄를 우리를 대신하여 저주를 당하심으로써 우리를 그 저주로부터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가 대신하여 저주를 당하셨고 우리는 그것 때문에 저주에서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확실히 믿게 되는 거고, 그리하여 믿음 안에서 확신을 갖게 하기 위함입니다. 믿음 안에서 우리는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십자가의 죽으심은 최악의 저주의 그 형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를, 저주를 받은 것으로 우리가 믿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는 죄가 얼마나 처참한 것인가. 이제 죄에 대한 대가를 받았기 때문에, 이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죄라는 게 그렇게 무섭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독생자의 가장 쓰라리고 치욕적인 죽음이 아니고서는, 가장 쓰라리고 치욕적인 죽음이 아니고서는 그것을 속죄할 수가 없다. 그것을 속죄할 수가 없다. 이것을 우리는 생각하여 더 큰 감사가 우리에게서 나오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렇죠. 죄악이 크면 클수록 감사가 더 커지죠. 이 죄는, 우리가 지은 죄는 하나님이 죽지 않고는 속죄가 안 되는 그런 죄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죠. 우리들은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죽는 것 말고 다른 방법은 없었는가? 우리를 구원함에 있어서 우리는 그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이해를 하냐면 그 방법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 죄의 대가를 감당은 해야 되는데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것은 당신이 하나님께서 죽는 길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네 번째는 진리와 그 모형들 사이에 상응이 있도록 하기 위함이다. 그러니까 이제 그 예표죠, 예표. 구약에 이제 그 모형들이 있었는데, 예를 들자면 모세가 광야에서 장띠 위에 높이 들어올린 놋뱀을 사람들이 보면서 이제 그들이 죽지 않았죠. 그게 이제 그리스도의 모형이라는 것이죠. 놋뱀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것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라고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기꺼이 지심으로써 기꺼이 지셨습니다. 기꺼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다라는 그 말씀이 우리가 충분히 이해가 가죠. 기꺼이 지심으로써 죄에 대한 가장 무거운 형벌, 가장 무거운 형벌이 십자가형이었다라는 거죠. 치욕스러운 또 형벌이었고, 그리고 그 나무에 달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것이었죠. 당하신 것입니다. 이 죽음으로 택하신 백성의 죄 용서의 근거를 마련하셨습니다. 우리가 죄 용서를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이 십자가에 죽으셔서 대신 죽으셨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저주를 대신 받으셨기 때문이다. 라고 우리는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 용서를 받고 구원을 얻게 됩니다. 이제 문제로 다시 돌아가서 문제를 살펴보고 오늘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37문 고난을 받아. 예수가 고난을 받으셨죠. 예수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아라는 간단한 단어를 통해 당신이 이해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고난의 의미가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그것은 그분이 이 세상에 사셨던 전 생애 동안, 그렇죠. 태어나면서부터 그분은 육체로 오시는 것, 그거부터 이 고난이었죠. 비하를 하셨기 때문에 특히 생애 마지막 기간에, 전 생애 동안이지만 특히 마지막 기간에 온 인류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자신의 몸과 영혼에 짊어지셨습니다. 그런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이 고난은. 그분은 유일한 화목 제물로 고난을 당하심으로써 화목 제물이 되셨는데, 속죄 제물이 되셨는데 유일하다라는 거죠. 유일. 예수 그리스도 말고는 이것을 짊어지실 분이 없어요. 당하심으로써 우리의 몸과 영혼을 저주로부터 구원하셨고, 그러니까 우리의 몸뿐만 아니라 영혼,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몸도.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 몸이 다시 부활하지 않습니까? 영원한 저주로부터 구원하셨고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의와 영생을 얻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받았죠. 하나님 아버지가 계획하셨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 성자가 죽으셨고 이 땅에 오시고 죽으셨고 인간으로 오셔서 죽으셨고 성령 하나님께서 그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임하시고 우리를 믿음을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 믿음을 지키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죠. 그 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 칭의죠. 그리고 칭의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도록 성령의 열매를 맺게끔 우리를 인도하시죠. 그 의, 하나님의 의를 우리도 갖게끔 하신다. 성화를 우리는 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영생을 얻게 하죠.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38문. 왜 그분은 재판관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셨습니까? 사실 실질적으로는 본디오 빌라도보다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과 그 제사장들, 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 그런 유대인들이 오히려 예수를 죽이라고 하셨는데 왜 이 본디오 빌라도가 최종 책임이 있는가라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살펴보면, 왜냐하면 그분은 죄 없이 세상의 재판관에게 정죄되었기 때문인데, 그렇죠? 세상의 재판관이죠. 로마의 총독이었으니까 재판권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로써 우리가 받아야 하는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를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구원하셨다라는 것이죠. 39문 그래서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이 다른 방법으로 죽는 것보다 더 나은 것입니까? 다른 방법이 있었느냐라고 할 때 사실 다른 방법으로 죽는 것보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라는 부분에 있어서 죽긴 죽는데 다른 방법이 없었느냐라고 할 때 십자가에 죽는 것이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로써 나는 내게 있는 저주를 그분께서 스스로 지셨다는 것을 확신하게 된다. 왜냐하면 십자가가 최고의 형벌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나무에 매달린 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은 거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라는 것이 너무나 분명하죠. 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왜냐하면 십자가의 죽음이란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은 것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요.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거다. 오늘 이 37문부터 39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의미, 그리고 본디오 빌라도의 그 의미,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신 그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주님의 기도로 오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5번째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